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제 감독님이 오셔야 되는데 잠시 예, 제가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 참모총장 역을 맡은 이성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아, 오셨네요. 예, 제가 감독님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 예, 그 영화 보시는 거죠? 네. 예, 연일 이렇게 객석을 꽉 채워줘서 너무 행복하게 무대 인사 다니고 있습니다. 또 황정민 씨가 오셔야 되는데 해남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제 서울 인사를 하고 또 저녁에 또 내려가서 지금 아마 촬영하고 있을 겁니다. 대신 인사드리고 저희 배우 셋이 왔습니다. 감독님 말씀으로는 가장 미남 3명이 왔다고 하셨는데 감히 제가 끼어서 행복합니다. 예, 예. 그 영화 재밌게 보시고 아직 못 본 분이 있다면은 빨리 보라고 적극적인 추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화 재밌게 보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오진호 소령 역을 연기한 배우 정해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영화가 지금 잘 되고 있는데 덕분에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. 12월 12일 역사적으로도 잊으면 안 되는 날인데 이렇게 또 관객분들과 함께 의미 있는 시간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에게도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수도국사령관 이태신 역의 정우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12월 12일이라고 반란군들이 어디 모여서 작당질을 하는 것 같은데 관객들이 용인하지 않는다라는 걸 알고 아마 크게 나쁜 짓은 작당 못할 것 같습니다. 영화를 보실 텐데 아마 무대 인사 다니면서 이렇게 많은 욕을 먹는 경험들은 처음 했을 겁니다. 네, 다들 배우들은 또 기분 좋게 그 관객들이 주시는 어떤 분노, 화 이런 것들을 아주 기분 좋게 받아들이고 있고, 또 여러분들이 그 분노를 넘어서 이 영화에 대한 어떤 호감과 응원의 메시지를 전해주시는 거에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습니다. 영화 곧 보실 텐데요. 영화가 전하는 감상 가슴 깊이 간직하고 가시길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에 서울의 봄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서울의 봄 연출한 김성수입니다.
여러분, 오늘이 12월 12일인데 44년 전에 여러분들이 지금 앉아있는 이 극장 주변에서 실제로 벌어졌던 일입니다. 영화를 보시게 되면 아, 여기 이 극장에서 바로 가까운 장소에서 다 벌어진 일이구나 라는 걸 아마 아시게 될 거예요. 저희들이 이 영화가 좀 무겁고 또 역사적인 내용이고 또 옛날 아저씨들만, 군인 아저씨들만 나오고 해피엔딩도 아니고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너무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또 특히 젊은 분들이 우리 영화를 보면서 보시고 난 다음에 실제 역사를 또 찾아봐 주시고 해서 저희가 이 영화를 만든 큰 보람을 느끼고 감독으로서 여러분 모두에게 너무너무 큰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영화 재밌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배우분들께서 사인 포스터 준비하셨습니다. 네, 자리에 앉아서 요청 주시고요. 저희 핸드폰으로 촬영 요청하실 때 타이머 꼭 해제하고 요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셀카 모드 타이머 해제하고 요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뒤에 분들 자리에 앉아 부탁드릴게요.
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 상영 시간 다 돼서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네, 저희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